지난 6월 10일 한강라이프 제3기 설레는 마음엔 크루즈 여행이 시작됐다. 세계 최고의 선사 코스타 빅토리아호와 함께하는 4박 5일간의 설렘 가득한 크루즈 여행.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여행 첫날, 부산 영도 크루즈 터미널에 모인 사람들. 일반 배와는 규모부터가 다른 크루즈가 그 위엄을 자랑하고 하나 둘씩 크루즈에 승선. 배 안에 들어오니 여기가 건물 안인지 배 안인지 모를 정도로 화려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 크루즈에서 즐기는 첫 번째 시간은 빙고 게임. 게임의 결과와 상관없이 모두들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다. 소시적 해봤던 기찻길 놀이도 해보고 모두 둥글게 둥글게 손을 잡고 음악에 맞춰 몸을 흔들다 보면 어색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기쁨의 미소만 그 자리에 남는다.
그동안에 말로만 듣던 크루즈 여행을 어제 부산항에서 출발해서 밤사이 제주항에 도착할 때까지 너무나 즐거웠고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피곤했지만은 밤늦게까지 아주 각종 시설에서 놀면서 유익한 하루 크루즈 여행이 되었습니다.
네, 크루즈 여행 오니까 즐겁고 재밌습니다. 여기서 또 중국으로 간다니 더욱 더 즐겁게 여행을 보내겠습니다. 즐거운 하루를 위해서 씩씩하게 신나게 여행 잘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늦게까지 이렇게 배에서 이렇게 놀러 다니면서 보니까 너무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많은데 <laughs> 시간이 부족한 거죠, 시간이.
첫 기항지는 제주도. 제주도에 내려서 우리가 향한 곳은 제주 러브랜드. 다소 민망한 조각들과 물건들이 곳곳에 전시돼 있지만 이곳저곳에서 웃음소리는 끊이지 않고 부끄러워하던 모습 대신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며 추억으로 이곳에서의 일을 마음속에 담아본다.
크루즈 여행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근데 그 러브랜드라는 곳에 왔는데 생각만 하고 상상만 했던 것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어떤 기발한 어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너무 좋아요. 꼭 한번 와보세요.
꼭 와보세요.
러브랜드를 둘러봤으니 이제 배를 채울 차례. 싱싱한 해산물로 입안에 바다 내음을 담고 소주 한 잔에 반가움 반, 기쁨 반, 그리고 사랑 반을 담아본다.
지금부터 음악이 나오면
이번 순서는 한강라이프 고객만을 위해 준비한 웰컴 파티. 한강라이프 웰컴 파티는 7, 팔순 결혼기념일, 생일 등 특별한 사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기쁨과 행복을 함께 나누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 사람들과 함께 몸을 맞대고 춤을 추며 한바탕 웃다 보면 스트레스는 풀리고 웃음이 주는 건강함에 흠뻑 젖게 된다. 이번 크루즈 여행에서도 뜻깊은 시간을 가졌는데 환갑을 맞은 기수님 고객, 생일을 맞은 안윤균 한길심 고객, 이들을 위한 영상편지와 축하 이벤트가 진행됐다. 오랜 시간 보살펴 주심에 대한 고마움과 항상 즐겁게 해드리지 못한 것에 대한 죄송함, 그리고 건강의 소망을 담은 영상편지는 보는 사람들의 눈시울까지 붉혔다. 순서 하나하나마다 이곳저곳에서 때론 눈물을 흘리고 또 때론 웃음을 터뜨리며 함께 보낸 의미 있는 시간. 이것이 크루즈의 진짜 매력이 아닐까. 다음은 즐거운 레크레이션 시간. 오랜만에 마주보는 얼굴이 부끄럽기도 하지만 내숭은 없다. 그냥 이날 이 순간을 즐길 뿐이다. 섹시한 댄스, 귀여운 댄스, 그리고 다소 설명하기 난해한 댄스까지 몸은 예전과 같지 않지만 마음만큼은 10대가 부럽지 않다. 바다 위의 낭만, 설레는 마음엔 크루즈 여행 제3기의 웰컴 파티는 앞으로 남은 여행을 위한 파이팅을 외치며 끝이 났다. 이어진 선장 갈라쇼에서는 앞으로 크루즈 안에서 펼쳐질 화려한 공연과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책임질 코스타 빅토리아호의 선장 및 승무원들을 소개하는 자리를 가졌다. 크루즈에서의 즐거움, 사람들은 어떤 즐거움을 이곳에서 찾았을까?
여기 지금 크루즈 배 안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행복해요. 한강상조를 통해서 이렇게 여행을 와가지고 함께 한 사람들이 모두 행복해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여기 와서 여러 가지 구경 잘하고 재밌게 놀다 잘 가요.
4박 5일 크루즈 여행 지금 2일째 되는데 특히 그 선상 파티에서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우리 사업자님과 같이 동행을 해서 한 가족, 우리 한강 전체 그 가족이 돼서 한마음이 됐다는 그런 자체가 즐겁고 제 인생에서 제일 추억에 남는 그런 여행 같습니다.
가족과 함께 오면은 더욱 좋을 것 같고요. 비행기만 타고 우리가 여행하던 것과는 다른 색다른 맛이 있고요. 이벤트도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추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한강라이프 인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좋은 크루즈 여행을 간 거에 대해서 상당히 기분 좋게 생각하고 보람있게 지내고 있습니다. 4박 5일 동안 보람있고 뜻있는 날이 되기를 기다리면서 재밌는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국 상하이에서 찾은 첫 번째 여행지는 명나라 관료였던 판윈단이 부모를 위해 1559년 착공해 18년 만에 완성한 중국식 정원 예원과 예원 옛거리. 우리나라의 인사동에서 받는 느낌처럼 발전된 중국 속에 시간이 멈춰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다.
크루즈 여행 지금 3일차인데 중국 관광 와서 너무너무 좋고요. 우리 고객들한테 추천할 만한 정말 좋은 상품입니다. 여러분들도 크루즈 여행 한번 즐겨보세요.
오늘 저 중국 상해 첫 일정으로 그 예원에 와가지고 그 관광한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세계적인 그 관광객들이 너무 많고 뭐 사진 찍을 거리도 많고 너무 좋았습니다.
상하이에서 찾은 두 번째 관광지는 외탄. 외탄은 예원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다. 최신식 건물들은 이곳이 중국의 금융중심지인 것을 알리는 듯하다. 또한 이곳은 세계건축박물관이라는 별명처럼 다양한 국가의 건축 양식이 어우러져 있다. 이날 식사는 북한식으로 준비됐다. 맛있는 음식과 함께 들리는 흥겨운 노랫가락이 여행지에서의 흥을 더 돋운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상하이의 랜드마크 동방명주. 동방의 빛나는 구슬이라는 뜻처럼 화려하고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 높이가 자그마치 486m나 된다. 동방명주 전망대에는 바닥 일부분이 투명한 유리로 돼 있어 아찔함을 더한다. 오금이 저린다는 표현을 이때 쓰는 것 같은데 용감하게 유리 위에 올라서는 이도 있었고 높은 곳에 올라와 있다는 사실에 두려워하는 이도 있었지만 모두들 즐거운 마음으로 동방명주 전망대에서의 추억을 남겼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성황각. 성황각은 중국 강남 4대 누각 중 하나로 그 높이만 무려 7층 건물에 달한다. 항저우의 경관을 바라볼 수 있는 성황각에서 직접 종을 울려보기도 하며 소중한 이들과 오늘의 행복을 사진에 담아본다.
아우, 너무 좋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중국 얘기만 들어봤지 와서 이렇게 직접 경험해 보니까 뭐 문화도 그 중국에서 우리 한국에서 알기로는 못 산다고 알고 있었던 중국의 그 이미지를 저는 굉장히 다르게 느꼈고요. 상하이 거리와 우리 그 짱뚱 시장이라든지 명소 곳곳이 굉장히 생각보다 발전이 많이 돼 있고 거리도 생각보다 많이 깨끗했고.
여행은 사람을 성장시킨다. 더욱이 크루즈 여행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기에 사람들에 대한 소중함과 사랑, 그리고 고마움을 더욱 실감케 한다. 한강라이프 설레는 마음엔 크루즈와 함께한 소중한 시간. 영원히 마음에 간직하길 바란다.